안녕하십니까. 강민성 학생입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시작하겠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죄의 문제가 아니라 자연적인 것과 영적인 것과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연적인 것은 오직 희생에 의해 영적인 것으로 변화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자연적인 것과 영적인 것은 우리의 현실 속에서 크게 괴리됩니다. 자연적인 것은 희생은 하나님의 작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자연적인 것이 순종을 통해 영적인 것으로 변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자연적인 것이 희생되어야 할 필요가 생긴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리기 전에 이스마엘을 드려야 했습니다. 우리 중에 어떤 이들은 자연적인 것을 희생 제사로 드리기 전에 먼저 영적인 희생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희생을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몸을 산 제사로 드리는 것입니다. 성화는 죄로부터의 구원 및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성화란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께서 구원해주신 나 자신을 마음을 다해 다시 주께 드리는 것입니다. 만일 희생을 통해 자연적인 것을 영적인 것으로 바뀌지 못하면 자연적인 삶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의 생명을 조롱할 것이며 계속적인 낭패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러한 낭패는 언제나 훈련받지 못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신체적, 도덕적, 전, 정신적으로 살아, 자신을 훈련해야 합니다. 만일 이 훈련을 완고하게 거절하는 사람은 언제나 잘못된 자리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당신의 전 생애를 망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적인 삶을 만끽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자연적인 삶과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자연적인 생명을 광야에서 보낸 후 단호하게 그곳에 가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자연적인 생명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적인 삶을 위해 우물물이 터지게 하시고 그 삶을 오아시스로 인도할 것입니다. 자연적인 삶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낭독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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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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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